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주식투자 해외선물 왕초보 주린이 추세선 저항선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선 저항선을 그리는 방법을 알게 되면 시장에서 트레이딩을 함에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한 매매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차트로서 가로축은 시간, 세로축은 가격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가면은 차트가 이렇게 우상향을 하게 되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가격이 떨어지면은 차트가 이렇게 양봉, 음봉, 음봉이 쭉 만들어지면서 가격이 하락을 하죠. 가격이라는 것은 이렇게 왔다 갔다 추세가 없이 횡보하기도 하고, 고점 저점을 낮추면서 계속 하락 추세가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고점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상승 추세가 나오기도 합니다. 물론 중간에 이런 횡보가 언제 어디서 나올지는 우리가 미리 예측할 수는 없으며, 대략적인 통계 데이터로 비교적 확률 높은 자리에서의 횡보값은 알 수 있지만 정확하게 언제 어디에서 횡보가 나올지는 우리가 미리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 가지 요인들도 많이 있고, 기본적으로는 그런 요인들이 수요와 공급, 매수세와 매도세의 영향을 불규칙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신처럼 미리 예측하는 것은 트레이딩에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미리 예측을 할 수도 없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트레이딩을 하는 목적으로 봤을 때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고 재테크로 하는 것이니, 가격이 쌀 때 매수해서 비싸게 팔고 가격이 비쌀 때 매도해서 싸게 파는 것을 반복을 계속할 수 있다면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익을 낼 때는 수익이 크고 손절할 때는 손절이 짧게 되면 계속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왕초보라고 하더라도 투자의 지식이 없더라도 이 정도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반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알아야 되냐면, 추세선을 그리기에 앞서 추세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세를 확인할 수 없다면 방향성을 모른다는 것이고, 방향성을 모른다는 것은 마치 내가 어떤 목적지에 가려고 하는데 자동차의 운전대를 잡고 내가 어떤 일정에 따라서 어느 A 지점 또는 B 지점으로 가기 위해서 내가 기억하고 있는 길로 가거나 처음 가는 곳이면 내비게이션에 주소지를 입력하고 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내가 방향성을 알아야 올바른 길로 올바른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트레이딩에 있어서도 추세를 확인하는 것, 나의 목적지를 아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게 보통 우리가 추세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가격이 계속 하락하는 추세인 것인지 계속 상승하는 추세인지를 모른다면 이거와 역행된 매매를 하게 돼서 시장이 예를 들어서 하락 추세인데 계속 매수를 보고 매수만 하고 있다면 큰 손실이 날 것입니다. 반대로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에 돌입을 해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는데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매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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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고 있다면 계속 손실만 나겠지요. 그래서 추세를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지금 화면에 이렇게 파란 띠와 빨간 띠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추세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은 한눈에 보입니다. 이것은 제가 만든 프로그램 차트로서 실시간으로 추세가 볼 수 있게 만든 것이죠. 만약에 이 시스템 차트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남기시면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얘를 지워보겠습니다. 지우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양봉, 음봉이 움직이는데 이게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명확하게 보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지금 지난 차트를 보니까 아, 대략적으로 내려가는 그림이네, 대략적으로 올라가는 그림이네 라는 거를 우리가 한눈으로 보기 때문에 내려가는 그림이었구나, 올라가는 그림이었구나 이렇게 아는 것이지, 그냥 이렇게 보면은 이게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 실시간에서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프로그램 시스템이 없을 때도 어느 정도의 추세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추세선과 저항선이에요. 그럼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이렇게 하락하기도 하고 이렇게 상승하기도 합니다. 그럼 추세선, 저항선은 어떻게 그리냐? 기본적으로는 추세선은 그 방향성을 알 수 있는 선입니다. 추세선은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우하향하는 선을 그리면 이걸 하락 추세선이라고 합니다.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우상향하는 선을 그리면 이거를 상승 추세선이라고 그립니다. 자, 그러면 이 선들은 내가 지난 차트로 봤을 때 아, 여기서 이렇게 그리면 딱 맞겠구나, 아, 여기서 이렇게 그리면 딱 맞겠구나, 요거를 비교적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차트를 보면요. 우리는 지난 차트를 보고 나서 추세가 아, 이랬구나 저랬구나를 아는 것보다 실전에서 추세가 우상향, 상승 추세인가, 실전에서 실시간 상황에서 우하향, 하락 추세인가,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모른다면 아무리 선을 많이 그려도 의미가 없게 되겠죠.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하락 추세일 때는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야 되고 상승 추세일 때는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단타를 하든 추세를 하든 추세가 방향이 맞지 않으면 무조건 다 손절 또는 큰 손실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실전 상황에서 실시간 상황에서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울기, 각도에 대해서 초등학교 때 배우신 적이 있을 겁니다. 기울기, 각도, 미분적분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기울기 각도라는 거. 각도기 아시죠? 각도기. 각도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겨가지고 이런 각도를 재면은 몇 도다 이렇게 나오죠. 이런 각도가 몇 도인지 재면은 여기가 삼십 도다, 삼십오 도다, 사십 도다 이렇게 나옵니다. 추세의 방향성과 추세의 강세를 알 수 있어요. 쉽게 설명드리면 기울기가 우하향이면 하락 추세이고 가파르기가 크면 강한 추세입니다. 일반적으로 추세라는 것은 처음에는 추세 시작이라는 부분이 있고, 추세 시작하기 전에는 방향성이 없었으니까 횡보가 있었고, 횡보에서 추세가 시작되고 추세가 유지가 되며 추세가 가속이 되고, 이것을 반복하는 게 기본적인 추세의 형태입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처음에는 횡보였다가 오도 가도 않을 때는 추세가 없는 거니까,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하락하면 이것을 하락 추세의 시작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추세가 크게 강하게 기울기가 가파라지지 않으면서 유지되면 이것을 우리가 추세 유지라고 부릅니다. 추세는 추세가 유지되다가 추세 전환되는 경우도 있고, 추세가 가속이 돼서 이러한 일정한 크기, 일정한 속도, 일정한 강세로 유지되는 추세가 매우 가파라지면서 큰 추세가 나오는 경우를 포함한 시장의 형태가 불규칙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시 기울기의 각도가 완만하면 약한 추세, 가파르면 강한 추세가 되겠죠. 일반적으로 의미 있는 추세선은 우상향 또는 우하향 하는 선이고, 각도는 대략 사십 도 내외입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추세 형태에서 기본적으로 그려지는 선입니다. 무조건 정해졌다라기보다 사십 도 내외입니다. 대략 이러한 선들을 그린 것이 의미 있는 선으로서 트레이딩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각도를 표시해보면 지금 선이 여기에 우측 상단에 보면 삼십삼 도라고 보이실 겁니다. 삼십삼 도 보이시죠? 삼십삼 도는 이십오 도, 한 사십 도, 오십 도 요 사이에 있는 선이기 때문에 사십 도 내외에 있는 선이고 의미 있는 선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선 아래에서 계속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 하락 추세인 것이고, 이 선 위로 올라와서 다시 반대로 고점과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면 상승 추세라는 뜻입니다. 여기도 각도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내용이 어렵다고 생각되시면 각도만 보십시오. 각도를 표시했더니 삼십구 도라고 나왔습니다. 삼십구 도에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는 선을 그렸더니 이 선을 유지하면서 계속 시간이 오른쪽으로, 참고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에서는 시간은 과거에서 현재, 현재에서 미래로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고, 차트상에서 표시되는 데이터 표시 방식은 가로축은 시간, 타임, 세로축은 가격, 프라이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좌측에서 우측으로 차트가 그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추세선의 각도와 이 각도에 따른 이 가격과 시간이 실시간으로 흐름에 따른 가격 데이터가 우상향으로 그려지는지 우하향으로 그려지는지만 확인을 하셔도 추세의 역행에서 크게 손실이 나지 않는 트레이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어떤 뜻인지 이해되시죠? 자, 지금 설명드린 제가 알려드린 이 내용을 내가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공부가 필요합니다. 지금 참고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추세선을 저는 얼마나 그려봤겠습니까? 지금 투자 경력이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되는데 세보진 않았지만 십만 개 이상은 그려본 것 같아요. 십만 개 이상을 그리면서 무엇을 느꼈을까? 어떠한 데이터가 손가락에 내재되어 있을까? 어떠한 데이터가 기억 속에, 뇌 속에 저장되어 있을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떠한 스포츠를 하던지 공부를 하던지 한 분야에 십 년 이상의 공부를 하면은 그 분야에 레벨이 높은 사람이 보통 됩니다. 근데 저는 이십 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조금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떤 걸 말하려고 하는지. 추세에 역행하지 않고 매매를 하게 되면, 추세대로만 매매하게 되면 수익을 계속 낼 수가 있어요. 그럼 추세의 방향과 내가 틀리게 볼 때가 있겠죠. 신은 아니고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시장이 항상 정형화돼서 착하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죠. 방향이 틀릴 때는 내가 올바른 시장 형태에서 내가 갖고 있는 기술력에 따른 시장 형태에서 수익을 오백만 원, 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을 쌓아가는 과정의 구간에 있다가 내가 갖고 있는 기술력하고 맞지 않을 때는 마치 사업할 때 비용을 지출하는 것처럼 손실을 일부 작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서 다시 시장이 내가 갖고 있는 기술하고 맞는 시장 형태가 나왔을 때 계속 수익을 또 쌓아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좌 수익 그래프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계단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이 쌓이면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 또 자금 관리 기술에 따라서 레버리지 관리 기술에 따라서 이거보다 조금 더 높게, 조금 더 완만하게, 조금 더 이 기울기의 오차가 없이 조금 더 가파르게 이렇게 수익을 올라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실제 계좌를 공개한 것처럼요. 그러면 지금 설명드린 이 내용을 가지고 실전 투자를 했을 때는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을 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하고 들어가게 되면 오른쪽 상단 부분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기법 검증이라고 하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딸깍 클릭하고 누르면 딱 봐도 몇 천만 원, 일억 원, 몇억 원, 몇천만 원 수익 내는 분들이 수없이 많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몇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증권사 계좌로 천만 원으로 일억 원 수익을 삼 개월 만에 달성한 회원분의 계좌를 볼 수 있습니다. 순손익 보면 일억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금은 일천만 원이었습니다. 일천만 원으로 일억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잔고가 일억 천만 원이 넘는 거죠. 기간은 삼 개월이 걸렸고요. 증권사 실계좌이기 때문에 그런 수수료라든가 실계좌 내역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만 원 수익도 내고 다음날 오백만 원 수익도 내고 이런 식으로 복리로 계속해서 수익이 늘어나니까 일억 원이 넘는 수익이 되었습니다. 이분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사천, 일억, 삼억, 몇천 이렇게 수익 내는 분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실계좌 내역이니까 직접 내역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제가 한 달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낸 걸 올려놨는데 십만 달러면 일억이 조금 넘습니다. 한 일억 천만 원 정도 됩니다. 손실 날짜가 하루도 없는데 이렇게 한 달에 일억을 벌기 위해서는 하루에 만 이천칠백 달러면 천삼백만 원 정도, 만 달러면 천만 원 정도 됩니다. 누구에게는 정말 큰 수익일 거고요. 어느 누구에게는 그렇게 큰 수익이 아닐 수도 있는데 분명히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에게는 이게 매우 큰 공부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수익은 빨간색이고 손절은 파란색인 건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럼 수익 내역부터 보면 삼백 달러, 육백 달러, 천 달러, 천오백 달러, 이천 달러입니다. 손절은 마이너스 백오십이라 되어 있네요. 이거를 그림으로 그리게 되면 수익 낼 때는 백만 원, 손절할 때는 십오만 원, 수익 낼 때는 백만 원, 이걸 계속 반복한다는 뜻이죠. 그러면 계좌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저처럼 한 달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시장은 착하지 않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변덕이 심합니다. 이런 식으로 손절이 짧고 수익은 삼백, 육백, 천, 이천이 되려면 변곡점을 대부분 다 잡는 기술을 보유해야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변곡점을 대부분 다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변곡점을 잡는 트레이딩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본인이 만들어도 좋아요. 연구해서 만들어도 좋습니다. 저처럼 십 년, 이십 년 동안 연구해서 만들거나 아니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기술을 배우는 게 더 빠르겠죠. 위로 올라가서 다른 분들도 이렇게 일 주, 이 주 만에 사천만 원 수익 내는 걸 볼 수 있고 이, 삼 주 만에 일억 원 수익 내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삼천만 원 수익 내는 회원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십일월에 제가 한 일억 조금 안 되는 수익 낸 것도 올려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회원들도 천구백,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팔천만 원, 실전 투자자 일, 이번에 일 위를 두 개를 더해가지고 사관왕이 되었네요. 나스닥으로 또 요즘에 나스닥으로 한두 계약씩 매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나스닥으로 사천만 원 수익을 낸 걸 올려놨습니다. 나스닥으로 일주일에 사천만 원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데 이러한 변곡점을 거의 완벽하게 다 잡아서 변곡점부터 변곡점까지, 변곡점부터 변곡점까지 일주일 내내 트레이딩을 하면은 일주일에 한두 계약으로 사천만 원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증권사 실계좌로요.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나도 제대로 공부해서 한 달에 육백만 원 이상 벌고 싶다. 나는 전문 트레이더가 되고 싶다.
제임스처럼 한 달에 오천만 원, 일억 원 수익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제 직통 연락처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어, 낮이고 밤이고 괜찮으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린 시스템 차트와 이렇게 해서 다른 회원분들이 지금 일천, 이천, 오천, 일억 버는 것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